자, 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현상입니다. 네, 자, 이월 십팔일, 네, 월요일 이현상의 황금바닥, 예, 리뷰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오늘 리뷰할 내용 설명을 드리면요. 예, 자, 오늘 리뷰할 내용부터 확인을 해보시죠. 네. 자, LG화학, 롯데케미칼 화학주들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LG화학, 롯데케미칼 화학주들 눈에 들어오고 있고요. 자, 기계 파트에서 제가 어, 바닥주로 이 설명을 드렸던 현대건설기계 오늘 기계 파트에서 점검 진행합니다. 그 다음에 남북경협 관련해서 특히 이제 관광 쪽에서 아난티, 용평리조트 오늘 리뷰 진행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행주들, 어, 그동안에 이제 소외받고 낙폭과대 섹터죠. 자, 이런 것들은 솔직히 시간 투자하면 반드시 수익이 나게 되어 있어요. 하나투어, 모두투어 오늘 리뷰 진행합니다. 그 다음에 화장품주들도 전반적으로 대형 섹터, 아모레 섹터하고 그 다음에 그 외에 최근에 소개드렸던 제닉, 뭐, 어, 에스디생명공학, 에이블 뭐 이런 쪽도 오늘 다 같이 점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현상의 황금바닥 동영상 리뷰는요, 카톡 플러스 친구. 자, 요거는 카카오톡에서, 카카오톡에서 그 검색 있죠, 여러분들 검색. 거기에서 이현상 황금바닥 이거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하시면 거기에 이제 매일 올려드린 리뷰 보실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톡 티비 또 유튜브 통해서도 모두 이용 가능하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좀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종목은, 네, 첫 번째 리뷰 종목은 LG화학이 되겠습니다. LG화학. LG화학. 자, 지금 이제 큰 그림상으로 보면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아, 사실 제가 이 종목을 장기 투자 그 황금바닥으로 처음 설명해 드렸던 건 이천십사 년도 연말에 여기 표시되어 있는 이천십오 년 초반. 그죠? 그리고 요 가격대, 뭐 요 가격대도, 그죠? 설명을 드렸는데, 자, 최근에 이제 삼십만 원 초반에 삼십오만 원 요 정도, 그죠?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근데 이제 긴 흐름으로 보면 사실은 이천십오 년부터 해서 이렇게 사실 오르긴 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얼마가 올랐냐? 한 백 퍼센트 정도는 올랐다. 백 퍼센트 정도. 근데 백 퍼센트가 뭐 이렇게 큰, 어, 수익은 아니죠. 근데 LG화학이라는 종목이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은 이 종목이, 음, 장기전으로는 자, 보시게 되면 이천십팔 년도 고점 사십오만 원이었고요. 이천십일 년 고점 오십팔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사실 긴 성과를, 어, 기대하시고 이제 길게 보시는 분들이 이제 보시는 건데, 어, 한 가지 이제 몇 가지 이제 체크를 해드리면요. 첫 번째, 어, 올해부터 엘지화학의 실적은 재평가될 가능성이 높다. 실적 재평가. 그죠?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엘지화학은 석유화학 제품 쪽하고 그 다음에 배터리 쪽 우리가 주명을 하고 있는데, 이 석유화학 제품에서 에이비에스. 자, 이것이 이제 어떤 상승 사이클로 진입을 한다라는 거죠. 그죠? 근데 물론 사실 이거보다는 배터리 쪽이 더 주가에 영향을 많이 줘요. 그죠? 엘지화학은 중대형 배터리, 중대형 배터리. 자, 이쪽에서 이제 얼마나 또 성과를 내느냐. 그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작년도에 엘지화학의 중대형 그 배터리 가치를 한 십조 원 정도로 이제 산정을 했는데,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올해, 예, 이것이 얼마가 될 것이냐, 또 이천이십 년도에 얼마가 될 것이냐. 올해부터 이제 십조대가 이제 올라서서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조 정도의 가치를 가져갈 것이다. 이렇게 또 전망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천십팔 년부터 해서 이천십구 년을 거나서 이천이십 년까지 이어지는 이런 실적의 어떤, 에, 빅사이클이 좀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엘지화학의 흐름을 한번 이렇게 저희가 수급 박스로 한번 보시기에, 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수급 박스로 한번 보시죠. 엘지화학. 자, 잠시만요. 이렇게 보시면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자, 보시죠. 오늘 엘지화학은 양은 블럭이 이제 이렇게 블럭이 세 개 나왔습니다. 오늘, 어, 보시게 되면 수급 패턴에서도 기관들이 대량 매수를 보였다. 자동으로 수급 패턴을 분석해 주는 거거든요. 오늘 수급 한번 보시게 되면 기관들이 최근 들어서 사다가, 그죠? 이만, 오만, 뭐 이만 사천 사다가 여기 삼천칠백, 이건 뭐 별 의미 없고, 오늘 십일만 주 대량의 매수가 있었습니다. 개인들 팔았고요. 자, 요거를 실적 추정치로 연간으로 한번 찍어서 보시게 되면 이천십팔 년도 어, 뭐 이조 이천억 정도. 그러니까 올해는 이제 그 정도 수준. 그죠? 하지만 중요한 건 내년도. 내년도에 엄청나게 또 점핑을 할 것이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turnaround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트 흐름을 한번 보시게 되면 아래쪽에 이제 양은 블록을 한번 같이 보십시오. 여기 여기 거래량으로 보면 여러분들 판단 안 되죠. 자, 많은 물량이 쌓였죠? 들어오는 물량이었습니다. 일시적으로 여기 물량이 한번 나왔습니다. 이건 일시적이죠? <clears throat> 음의 블록도 한두, 한두 칸은 의미 없다. 최근에는 여기에서 많은 자금이 쌓였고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만큼 일월 한 달 동안 들어온 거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 그 정도 흐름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엘지화학의 주가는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윗단 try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감안해서 보유하신 분들 참고하시면 되겠고, 자, 이번엔 롯데케미칼 한번 보죠. 요 놈이 이제 좀 더 재미날 수 있죠. 왜냐하면 그동안에 굉장히 부진했잖아요.
그죠? 그동안에 에, 굉장히 부진했습니다. 음, 최근에 이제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이런 불확실성도, 그 다음에 글로벌 경기에 대한 부분, 중국 경기가 좀 둔화되는 이런 부분 모두 다 악재였다. 그죠? 하지만 이제는 조금 turnaround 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어, 지난 사 분기 있죠? 작년 사 분기. 작년 사 분기 실적이 좀 빠졌습니다. 매출도 빠졌고, 그죠? 영업이익도 빠졌습니다. 전분기 따져보면 영업이익이 천억대 초반, 한 천십억인가요? 아, 요 정도 나왔어요. 요게 전분기로 따져보면은 거의 마이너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급감한 거예요. 당연히 주가는 죽였겠죠. 여기서부터 살펴봐야 되는 건 뭐냐면, 어, 이 롯데케미칼의 에, 실적이 어디가 바닥이 될 것이냐 이거예요. 늘 항상 최악일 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바닥을 얘기해드렸습니다. 언제? 이천십사 년 십오 년 넘어간 바로 여기. 좀 전에 LG화학이랑 똑같죠? LG화학, 롯데케미칼 이천십사 년 어, 마지막, 그러니까 연말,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 연초 황금바닥이라고 했는데 그때가 바닥이었어요. 그때 십이만 원이었고 사십, 저기 얼마야? 사십칠만 원대까지 올라왔죠. 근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turnaround가 예상이 되는 시점에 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실적은 빠졌고요. 그죠? 이미 다 빠졌다. 이 분기가 성수기예요. 이 분기 성수기. 성수기 효과가 어떤 기대감이 되고 있는 거죠. 주가의 가격 조정은 이미 이제 이 정도에서 끝난 거고요. 사실 지난 한 이, 삼 개월 동안 이렇게 횡보는 바닥을 만들고 있는 구간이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종목도 수급 박스로 한번 어떤 흐름 정도를 만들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케미칼 한번 보시게 되면 오늘 만점이 나왔습니다. 오늘 수급을 한번 보시게 되면, 자, 개인들이 오늘 대량의 매도가 있었고요. 외국인 육만 삼천, 기관도 오만 이천 매수로 전환이 됐죠. 어, 투신권에서도 매수가 있었고요. 자, 이 종목 실적 추정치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정도 되는지. 자, 이거예요. 작년에 일조 구천억이었던 거 올해 빠진다 이거예요. 그 미리 선반영된 거죠. 이거 미리 선반영. 미리 선반영. 자, 이 종목은 그래서 바닥을 만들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게 turnaround 폭이 아주 크지는 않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십오만 원을 바닥으로 해서 삼십오만 원이 일 차 게임 구간이고, 이십오만 원을 바닥으로 해서 사십만 원 초반이 이 차 게임 구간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롯데케미칼 자체도 최근 들어서 주가가 워낙 많이 밀리다 보니까 여기 있죠. 이거 블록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 쭉 들어왔던 바로 요 자리에서 자금이 많이 투입이 된 거죠. 요렇게 일시적으로 한 이틀 정도 물량이 빠졌지만 그 이후로는 다시, 그죠? 자, 중요한 변곡을 또 한번 최근에 잡아보면 지난주 요 자리. 요 자리가 되겠죠. 양은 블럭 만점으로 돌파한 바로 요 자리, 화살표, 요 자리, 요 자리. 그게 어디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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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요게 변곡점이죠. 이때서부터 자금 집행이 시작이 된 거죠. 자, 지금 직전 고점을 넘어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학주들 관심 있는 분들은 엘지화학은 보유의 영역으로, 롯데케미칼, 그죠? 저점에서 turnaround 하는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다. 현대건설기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기계. 자, 현대건설기계는 기계 쪽에서 제가 바닥주로 설명을 이미 드렸던 종목이죠. 언제 드렸냐? 화살표. 자, 주가 낙폭 굉장히 컸죠. 자, 여기였어요. 네, 제가 지금 황금바닥 얘기해드렸던 시점이 이제 바로 여기. 그때 얼마였냐? 사만 오천 원대 이제 넘어서는 시점이었고, 오만 원대 넘어서 옆으로 횡보했다가 한 차례 올라왔다가 지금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어, 숨고르기 있었지만 오늘 다시 일어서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죠? 음, 제가 볼 때는 사 분기 실적은 이미 바닥을 쳤다. 그죠? 사 분기 실적은 이미 바닥을 쳤다. 그 다음에 두 가지 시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중국 시장. 그 다음에 얘는 인도의 현지 공장을 가지고 있죠. 예, 인도 시장. 그죠? 음. 자, 그동안의 중국 시장에서 현대건설기계의 입지가 좀 좁아졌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도, 그죠? 이천십구 년도에는 연간으로 판매 계획을 계속 늘리고 올해 매출이 늘어날 걸로 전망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이쪽 점유율은 빠질 때까지 빠졌다. 그러니까 이제 turnaround 가능성이 좀 있고요. 중국 정부가 경기 부양에 대한 의지를 확고하게 가지고 있다. 그죠? 또 하나 인도. 인도에는 이제 현지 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인도 같은 경우에 총선이 있거든요. 그죠? 총선이 있습니다. 사월인가요? 네. 그래서 어, 인도 시장에서도, 그죠? 예, 인프라 관련한 이슈가 계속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현대건설기계의 음, 최근 수급 상황과 더불어서 올해 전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음, 차트를 다시 띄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자, 우리가 이제 수급 박스로 한번 보면 편하다 이거죠. 그죠? 예, 수급 박스로 보면 편하다 이겁니다. 현대건설기계 보시게 되면 이천십팔 년도 영업이 이천억 정도 초반밖에 안 돼요. 어, 올해 이천사백억대 돌아서는 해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턴, 연간으로 turnaround하는 올해 전망이 이제 돌아서는 것이다. 보시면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양은 블록으로 한번 보실까요? 예, 아, 좋죠. 여기 블록박스 돌파하는 요 자리.
자금 집행이 시작되는 자리였고요. 그 다음에 또 블록박스 돌파한 자리 어디 있어요? 여기, 여기. 만점으로 돌파한. 그때서부터 자금이 쭉쭉 들어온 겁니다. 여기 계속 들어온 겁니다. 여기. 어, 이 중간에 두 칸, 세 칸 다 의미 없고, 여기 네 칸도 일시적으로 한번 빠졌다가 다음날 또 양의 블럭 네 칸. 그 다음에 여기 있지만 이것도 일시적으로 빠진 물량이 이제 연속되지 않았습니다. 자, 요렇게 며칠 숨고르기가 있었던 동안에 약간은 빠졌지만 다시 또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많은 물량이 쌓였던 거 일시적으로 일부 빠지는 날도 있었지만 전부 다 쌓여 있더라. 그죠? 전부 다 쌓여 있더라 이거죠. 자, 오늘은 또 다시 변곡점을 만들고 있는데 이 종목 자체가 주가가 어, 십만 팔천 원, 십일만 원 언저리에서 삼만 원, 사만 원대까지 빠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오만 원대 넘어선 거거든요. 그죠? 일단 한 육만 오천 원, 칠만 원 정도를 일 차 게임 구간, 그 다음에 한 팔만 원 정도 이렇게 잡고 가는 건데요. 자, 지금은 계속해서 가봐도 되는 자리가 되겠고, 오늘 또 중요한 변곡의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난티 용평리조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미 정상회담이 이제 다음 주입니다. 음, 일 차 때하고 다른 거는 이번에는 성과가 난다 이거예요. 작년에는 만나는데 의미가 있었고, 어, 큰 틀의 어떤 앞으로 어떻게 가자는 게 중요한데, 이번에는 북한의 비핵화에 대한 구체적인 어, 행동, 그 다음에 미국의 상응 조치, 제재 완화. 자, 어, 예전에는 완전한 비핵화 이전에는 제재 완화, 상응 조치는 없다고 그랬는데, 이번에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제재 완화를 조건으로, 제재 완화를 조건으로 북한의 비핵화를 만들어내는 게 우리의 목표라고 그랬습니다. 목적이라고 그랬습니다. 제재 완화를 조건으로 해준다는 얘기죠. 자, 경협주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관광, 금강산 관광은 이번에 풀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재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중요한 건 최근에 경협주가 크게 빠지지도 않고 제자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지금 상징적인 종목이에요. 저도 아시겠지만 이 종목을 지금 삼백 퍼센트, 적게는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있는데 절반 물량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 종목이 떨어지면 저는 저가 매수할 생각입니다. 저가 매수할 생각입니다. 예. 그죠? 기다리는데 안 떨어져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중요한 건 뭐냐면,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여기서 중요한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어, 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하노이에서 만나기로 했죠. 어, 실무팀이 가고, 그 다음에 이번, 어, 이번 주 실무회담이 있습니다. 그 실무회담 결과를 사람들이 좀 지켜보자는 거예요. 어, 또 하나는 뭐냐면, 어, 북한의 의전 담당인 김창선 부장이, 어, 이미 하노이에 지난 주말에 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사전 답사를 좀 하고 있는 중인 거죠.
이거는 간다는 얘기예요. 또 하나, 김정은 위원장이 어, 미리 가서 베트남에서 정상회담을 이십오일 날인가요? 진행을 하는데 비행기로 갈지 어, 기차를 이용할지 어찌됐든 출발을 하면 이거는 어, 북미 정상회담이 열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또 주가가 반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가 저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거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종목이라고 그랬죠. 그죠? 저도 추가 타이밍을 좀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절반만 그 많은 수익을 낸 물량들을 현재 보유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용평리조트 이런 것들이 이제 후속주가 되겠죠. 그죠? 용평리조트. 작년 연말에 제가 이 주식을 좀 사두시라고 그랬고요. 그죠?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보유하고 수익도 많이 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 종목 리뷰해드리면서 뭐라고 그랬냐. 여기 점상 갔는데 이거는 살 수 없는 자리고요. 이런 구간에서 이제 매수해서 홀딩한 분들이 또 수익을 내고 계실 텐데 제가 만원선 이하로 쉽게 안 내려갈 거라고 그랬죠. 왜? 북미 정상회담 결과가 오픈되기 전까지 그 밑으로 내려갈 일이 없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지금 만원 초반대 중반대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만천 원대 넘어서 만천육백 원대인데 직전 고점 만이천오백 원이란 말이에요. 용평리조트 통일교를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통일교. 북한하고 아주 각별한 사이입니다. 최근에 통일교 관련한 종목군들이 좀 움직이고 있는 건 다 그런 이유입니다. 북한하고 아주 각별한 사이예요. 그죠? 자, 용평리조트 주목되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에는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북미 정상회담 결과까지는 어, 저는 관광 관련한 종목군들이 계속해서 흐름을 타려고 노력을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직전 고점 만 사천 원짜리 있는데요. 아난티도 이러다가 순식간에 넘어버렸죠. 그죠? 예, 자, 잘 주목해서 보시기 바라겠고요. 아, 그 다음 종목은 음, 여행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투어 하나투어. 모두투어 하나투어. 여행주들은 대표적으로 어, 바닥권의 turnaround주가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작년에는 왜 못 올랐냐? 여행 수요가 좀 빠졌다. 자연재해다 뭐다 해갖고 일본, 동남아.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일본 홍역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실적, 불확실성은 이미 거쳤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확인을 했다. 왜냐하면 지난 사 분기에 모두투어 영업이익이 사, 구억밖에 안 돼요. 그죠? 음, 음, 구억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눈높이를 하회를 한 거예요. 그런데 주가가 더 떨어지냐? 아니요. 박스권에 머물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쪽은 뭐냐면 올해 십구 년도, 그죠? 십구 년도 실적 turnaround주로 봐야 됩니다. turnaround주, 실적 turnaround주. 여행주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실적 turnaround. 당장 급하게 단기 매매하는 분들한테는 재미없을 수도 있다. 재미없을 수도 있다. 자, 자, 그런데 한번 보시자고요. 작년까지 실적은 완전 대폭 안 좋아진 거예요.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 넘어갈 때, 자, 이천십육 년도는 영업이익 이백억대, <clears throat> 이천십칠 년도 주가 오를 때 있죠, 이렇게 영업이익 삼백억을 보러 가, 가던 주식이에요. 근데 올해 반토작, 아, 작년에 반토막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일 년 동안 떨어진 거예요. 자, 올해는